북한이 대규모의 무력을 동원하여 서해섬 화력 타격 및 점령을 위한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그 의도는 무엇일까요? 자세히 알아봅니다. 북한 김정은이 과학 중시, 인재 중시 정책 과시를 지시하며 과학 연수 사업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북한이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를 반통일 정책이라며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그 소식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Uni TV 한반도는 지금의 민경나입니다. 오늘은 통일부 정치 군사분석과 황유상 사무관을 모시고 한 주간 한반도 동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지난 주말 이 김정은이 섬 화력 타격 또 점령을 위한 연습을 지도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부탁드립니다.
네, 북한은 설 연휴가 끝난 직후인 지난 2월 21일 대규모의 무력을 동원하여 우리의 섬을 가상한 포격 등의 훈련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훈련은 섬을 강력한 화력 타격으로 초토화하고 질풍노도와 같이 점령하기 위해 세운 전투 계획의 현실성을 확증하는 데 목적을 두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번 훈련에 참가한 북한군은 무도 및 장지도 방어대를 비롯한 북한군 4군단 간하 포병부대 및 구분대들이며 자행포, 방사포뿐만 아니라 실크웜 지대함 미사일과 지대공 미사일 등 대규모의 화력을 동원하여 훈련을 진행하였습니다. 김정은이 북한군이 타격할 대상으로 포위치 발견용 탐지기, 포병 및 유도무기 진지들, 지원함선들, 포병중대 등 포격 대상물들에 대한 타격 순차와 진압 밀도를 구체적으로 규정하였다고 노동신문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북한군 훈련의 성격과 특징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북한군의 이번 훈련의 목적은 우리 군이 북한의 수역에 무모한 포탄을 쏜 것을 가정한 훈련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북한은 지난 2월 24일 노동신문을 통해 우리 군의 키 리졸브 독수리 연습과 관련해 대화나 외교적 해결의 기회는 이미 사라졌다. 남은 것은 전쟁 억제력을 최대로 강화하면서 군사적으로 대응하는 것뿐이라고 경고하였는데, 이번 북한군의 섬 화력 타격 및 점령을 위한 훈련은 한미 합동 군사연습에 대응한 훈련으로 보입니다.
네, 북한이 설 명절을 보내자마자 우리를 이렇게 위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군요.
네.
자, 김정은이 또 이 과학 중시 행보를 지속하고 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말씀도 부탁드립니다.
네, 노동신문은 지난 2월 15일 김정은이 미래과학자 거리 건설장을 방문했다고 보도한 적이 있으며 또 지난 2월 27일은 김정은의 과학기술전당 건설장 현지 지도에 대하여 보도하였습니다. 미래과학자 거리 건설장 방문 시 김정은은 과학중시, 인재중시 정책을 힘있게 과시하는 거리가 되게 하라고 지시하였고, 과학기술전당 건설장을 방문해서도 과학중시, 인재중시 정책이 응축되고 주체 건축 예술의 상징으로 건설하라고 재차 주문하였습니다.
네, 이런 관련 내용이 노동신문 일면에도 실렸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북한 노동신문에서는 지난 2월 24일 일면에 과학기술의 위력으로 총공격전의 승리를 앞당기자라는 제목의 사설을 등재하고 식량, 에너지 문제 등 당면하고 절박한 문제를 풀기 위한 연구과학 사업을 강조하였습니다. 노동신문에서는 모든 당원들과 근로자들은 과학기술을 모르면 한 걸음도 전진하지 못한다는 것을 명심하고 자신의 과학기술 지식 수준을 결정적으로 높여야 한다며 전민과학기술 인재화를 주문하였습니다. 이후 2월 26일 노동신문에서도 전민과학기술 인재화의 고를 높여 누구나 배우고 또 배우는 학생의 입장에 서라고 독려하는 보도를 지속하였습니다.
네, 북한 김정은이 이례적으로 과학기술 관련 건설장을 지속적으로 방문하고 또 노동신문 일면 사설을 통해서도 이 과학기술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뭔가요?
네, 김정은은 과학기술 발전은 강성국가 건설의 승패를 좌우하는 중대사라고 하면서 과학기술 발전을 위해서는 투자를 아끼지 말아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북한은 스스로가 밝혔듯이 식량 문제, 먹는 문제를 비롯하여 인민생활 향상에서 제기되는 문제들과 에너지 문제, 산림복구에서 제기되는 과학기술적 문제 해결을 위해 과학기술 중시 정책을 지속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북한이 강성국가 건설을 위해 이 과학기술을 중시하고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또 인민생활 향상을 위해서라고도 하는데 앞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북한이 우리 정부의 신뢰 프로세스를 반통일 정책으로 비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Park Geun hye 대통령 취임 2주년에 즈음하여 북한 노동신문은 신뢰의 간판 밑에 대결을 격화시킨 반통일 제약의 2년이라는 사설을 등재하였습니다. 북한은 신뢰 프로세스를 신뢰의 간판 밑에 반공화국 핵소동과 체제 대결을 정당화하며 나아가서 동족을 압살하기 위한 불순한 야망의 산물로 치부하고 현 남한이 추구하는 통일은 제도 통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남한의 인권 모략과 반공화국 일화 살포 등 심리 모략전이 남북관계를 파국으로 몰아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남한이 추구하는 통일은 제도 통일이다.
오히려 우리에게 책임을 뒤집어 씌우는 것 같은데요. 남북 대화가 열리지 않은 것도 우리 때문이라고 주장한다면서요.
네, 북한은 올해 초 신년사 등에서 남북관계에서의 대전환, 대변혁을 위해 대화와 협상, 교류와 접촉을 활발히 진행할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하지만 북한은 남한 측이 전제 조건을 내걸며 구태의연한 대결 자세를 고집하면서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대화가 열리지 못하는 책임을 오히려 북한에게 넘겨씌우려고 획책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같은 사설을 통해 남한이 미국과 함께 북한에 대한 핵 선제 타격을 노린 맞춤형 억제 전략에 정식 합의하고 그것을 북침 합동 군사연습에 중요했으며 미국의 고고도 요격 미사일 체계인 사드의 남한 배치를 은밀히 추진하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상전과 주구의 북침 전쟁 공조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이처럼 Park Geun hye 정부 출범 2년에 즈음하여 우리 정부의 통일정책을 노동신문을 통해 비난한 것은 북한 내부 체제 결속과 함께 남한 내부의 남남 갈등을 유발하고 한미연합연습에 대한 대응 차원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북한군의 최근 군사훈련 동향, 그리고 과학기술 중시 정책, 또 우리 통일정책에 대한 비난 등 한 주간의 북한 동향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정치군사분석과 황유상 사무관과 함께했습니다. 사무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반도는 지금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